Day 뭘 이십이 일이야. 오늘 day 며칠이죠? 그러니까 이십이 일이야. 아유, 귀여워 죽겠어요. 어떻게 이십이 일이야. 자, 수업 우리 어디까지 나갔어요? Day 십일 일. 어휘 펴입니다. 선생님이 앞에 앉으라는 거 좀 챙겨주려고 day 들어가면 여기 십일 일이라고 써져 있어. 펴.
몇 시까지예요?
Day 십일 일 일곱 시까지 지금 진행합니다.
Nice.
Day 십일 일 들어갑니다. 자, 사실 선생님이 다섯 시에 부르고 잠깐 오늘 갑자기 중이가 생겨서 하고 있으면서 단어 훑어볼 시간 드리고 제가 다섯 시 이십 분에 딱 시험 보러 들어온 거예요. 네, 여러분들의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 좋아요. 신규생이 있어서 오늘은 시험을 안 보는데 오늘 단어가 혹시 녹음 들어가고 있나요?
네.
오케이. 자, 없는 학생들을 위해서 녹음 들어갈게요. 네, 오늘 단어가 day 며칠이라고요? 십일 일인데 지난번에 어디까지 수업 진행했죠?
이.
Status.
어디까지 했죠? Status 그 뒤에 거 연결하고요. 내일 시험은 한꺼번에 한 줄 보도록 할게요. 스타일 봐. 필기 어떻게 들어갔는지. 위아래 삼 센티미터 공간도 잘 이용해야지 되고 글씨 작은 글씨 쓰면 힘들겠지. 그지? 남자애들한테 참 어려운 주문이야. 그지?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나만의 어휘집을 만들어 나가는 거야. 수업을 하면서.
시끄러운 것 같은데, 저?
보여요? 스타일 맞죠? 오케이.
응?
자, day 십일 일 들어갑니다. 원래는 둘이 앉는 것보다 한 명씩 원래 신이랑 태우가 한 명씩 데리고 앉는 게 좋은데 성원아 책 들어. 저기로 가. 신이 일로 와. 이유는요, 옆에 있는 짝꿍들 좀 챙겨주라고. 야 뭐야? 막 이러고 옆에서 보여줘야 되잖아. 그죠? 성환이랑 이동해. 책만 들고 이동하면 돼요. 십일 일 들어갑니다. 지난번에 제가 나간 거 status 오백이십오 번 밑에 compete부터 정리해 드릴게요.
어, 그렇게
자리 앉으세요. 민경아, 마음 잡고 공부하자. 네 자리 앞에 나가 만들어놔서 거기 아니야. 거기 빛남 아니야. 오라고. 거기 아니라고. 시간 끌지 마. 빨리 와 앉아.
왜요, 갑자기?
닭꼬치 줘? 앉아. 지금 자리 다 여기 배정했다고. 여기 정아 자리, 뭐 유진이 자리, 민경이 자리. 너 여기 올 거야? 여기가 낫지.
저 갑자기 왜 어두워졌는데?
막, 막,
카메라.
자, 들어가 볼게요. 십일 일 필기 한번 들어갑니다. 경쟁하다 영어로 시작. Com, com, com.
P, T, P, T, P, T,
도와줘. 다 집중해. 수업 들어간다고. 시작.
P, T,
Compete. 발음합니다. 시작.
P, T,
Compete. 됐어? 유찬아, 성환아 아는 거 있으면 계속 들어와. 나 되게 수업 시간에 시끄러워. 미친년 같아. 들어와야지 돼. 근데 막 떠드는 거 아니야. 수업이랑 관련된 거. 모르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면 내가 그거 반복하니까. 자, 들어갑니다. 영어로 경쟁하다가 영어로 P, T였는데 있으니까 쓸 필요 없지요. 옆에다가 필기 들어갑니다. A 경쟁적인 영어로 시작. Com, P, T, T, V 필기해야지 되고요.
P
큰 글씨 쓰면 안 들어갈 거예요. 보통 선생님은 이렇게 어휘 수업을 합니다. 발음합니다. 경쟁적인 영어로 competitive 시작. competitive 발음 시작. competitive 시작. 피 튀기게 경쟁하라고. 이해돼요?
네.
자, 밑으로 갑니다. 명사 경쟁 영어로 시작.
Competition.
com.
Competition.
그건 어떻게 알아? competition 하면은 경쟁.
션.
자, 유찬아 A. 유찬아 여기 봐. A 형용사, N 명사. 이해돼요? 오케이. 자, 필기야.
경쟁적인이요?
경쟁적인 하나는 경쟁. 그런데 옆에다가 헷갈리는 단어 한번 쓸게요. 헷갈리는 단어 한번 쓸게요.
Complete.
complete. 헷갈리는 단어. 얘는 뜻이 뭔데요? 경쟁이 아니라 완성하다.
완벽한 완성.
단어 자리 없어서 돼지꼬리로 연결합니다. 하다. 그래서 명사 하나만 쓸게요. 완성. 완성. 영어로 시작. completion 하면은 완성.
션.
묘하게 두 개를 가지고 헷갈리니까 왔다 갔다 고르는 걸 시험지에 나옵니다. 됐어요? 자, 다음 next 들어갈게요. 군대 영어로 읽어줘. 시작.
Military.
Military 시작.
Military.
Military 밑으로 가. 논리 읽어줘. 영어로 시작.
Logic.
Logic 다른 말로 logic. 끝에다가 써. C로 끝났지. C로 끝났지. 끝에다가 에이엘 붙여. 끝에다가 에이엘 붙여. 발음해봐. 시작.
Logical.
Logical 시작. Logical 뜻이 뭐야? 논리적인. 됐나요?
네.
논리적인 옆에다가 두 개만 추가할게요. 자, 여러분들은 논리적인을 썼어요. 논리적인 다른 말로 감정적인이 아니라 뭐죠? 이성적인 이란 뜻이고요. 단어 두 개만 더 추가로 써줄게요. 논리적인, 이성적인 공간 확보 참 재주가 잘하세요. 자, 영어로 시작. Re.
Reasonable.
오케이. Reasonable. 잘한다. 논리적인, 이성적인, reasonable. 뭐니?
어, 흔들려요.
뭘 복사? 복사? 이거 좀 아니야. 준비 좀 하고 다녀. Reasonable. 뭐래니 지금? 뭐 걸어갔대 책이? Reasonable. 논리적인. 됐나요? 그거 말고 또 논리적인 영어로 시작. 읽어. 영어로 시작.
Ration.
Rational 시작.
Ration.
Rational. 저 지금 뭐 했어요? 논리적인, 이성적인 정리했습니다.
논리적인, 이성적인. 화면이 잠깐 흔들렸어요. 날씬한 애가 나가는 바람에. 됐나요?
저거 두 개가 똑같은 거예요?
됐어요. 하늘아, 재밌니? 너 노니까? 거기 가서? 네, 논리적인, 이성적인 같은 말, logical이랑 같은 말 두 개 정리했다고. 그래서 선생님이 시험 볼 때 백지 주고 말이야, 성환아. 논리적인, 이성적인 아는 대로 다 써. 그럼 아이들이 막 쓰는 거야, 걷다가. 됐어요? 다음, 그래서 한글, 영어, 영어, 한글 필기한 거 무조건 외워야 돼. 필기한 거 안 외우면은 단어 시험 불합격할 거예요. 제가 말했죠? 단어 시험 합격하면 일단 클리닉은 걸리지 않을 확률이 커요. 코로나 때문에 당분간은 정규 수업만 할 생각입니다. 자, 밑으로 갈게요. 죄를 저지르다 영어로 읽어줘. 시작. Commit. 영어로 시작. Commit. 한 번 더 시작. 일 번이 죄를 저지르다. 이 번이 약속하다. 약속하다 위에다가 한 글자만 쓸래요. 헌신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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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mit 끝에다가요. Commit 단어 끝에다가요. 거기 commit 있지요? 끝에다가요. ment 붙여봐. ment가 붙으면 n 명사예요. 됐나요? 얘는 보통 숙어 위에 뒤에 to부정사가 잘 나와요. 그래서 아예 이렇게 외우자. 영어로 commitment to. 시작. Commitment to. 계속 말해야 돼. 시작. Commitment to. 뜻이 뭐야? 뭐뭐에 대한 약속. 뭐뭐에 대한 헌신. 다시 들어가자. 시작. Commitment to. 뜻이 뭐라고? 시작. 뭐뭐에 대한 헌신. 뭐뭐에 대한 약속. 이렇게 외울게요. 됐나요? 그래서 아예 외울 때 commitment to. 됐어요? 하지만 원래 동사는 뭐라고? Commit. 혹시 죄를 저지르다라고 나와 있는데 요건 안 쓸게. 말로만 할게요. 죄를 저지르다 영어로 해줘. 시작. Commit a crime. 발음해 시작. Commit a crime. 시작. Commit a crime. 죄를 짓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commitment 중에 어떤 애가 질문, 선생님 왜? 그랬더니 죄를 저지름 이런 뜻도 있어요. 어, 있어. 됐어요? 저지르다의 명사이니까 저지름 이런 뜻도 있다고요. 자, 밑으로 갈게요. Sensible 뜻이 뭐야? 분별 있는 근데 현명한의 동그라미 그걸로 외워. Sensible. 됐어요? 마스크. 너는 하는 게 좋아. 선생님은 간격을 유지하잖아. 여기 이런 거. 자, 들어갑니다. 영어로 시작. Sen, C, T, V. 옆에다가 씁니다. Sensible이야, sensitive야? Sensible이야, sensitive야? 고르는 것이 문제 출제. Sensitive는요, 현명한 게 아니라 예민한이야. 그래서 쌤이 뭐라 그랬어? 현명한 나의 와이프 할 때는 sensitive 쓰면 안 돼. 아주 예민스러운 와이프란 뜻이에요. Sensible, 센스 있는 내 와이프 이런 뜻이고요. Sensitive는 아주 예민한 이런 뜻이에요. 오케이. 밑으로 갈게요. Sum, 총합, 합계. 보존하다 영어로 conserve.
Conserve의 형용사 한번 쓸게요. A 형용사.
Conservative.
Conser 어이구 이제 좀 나오네. 시작. Conservative. 한데 발음할 때는 시작. Conservative 시작. Conservative 뜻이 뭘 것 같아? 보존적인. 말 좀 꾸려. 보수적인. 보수파. 보수정당. 보수적인. 진보적인은 말로만 할게. 안 쓸래. Progressive 시작. Progressive 잘했어. 진보적인. 재우가 들어와. 나 요즘 살짝 너 실력 흔들리나 걱정돼. 말을 안 해서. 보수적인 conservative. 그지? 자, conserve랑 같은 말 하나만 쓸게요. Conserve랑 같은 말 영어로 시작. Pre Pre preserve.
티커. Survey.
그러면 conserve, preserve 둘 다 보존하다. 보존하다랑 같은 말이야. 뭐 자연이나 문화유산을 보존하다, 환경을 보존하다 다 영어로 시작. Conserve, preserve 시작. Conserve, preserve 시작. Conserve, preserve. 우리 아마 길어야 앞으로 이 주일걸. 이 주 정도 지나면은 또 내신 대비 들어가야 될걸. 그래서 선생님이 그 전에 최대한 이빠이 좀 단어하고 실력 쌓으려고 되게 마음이 급해요. 마음이 급해요. 그리고 이 교재를 정말 심취해서 나갈 수 있는 시간은 겨울방학 한 사 개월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은 들어갑니다. Conserve, preserve. 밑으로 갑니다. 준비다. 흔들리다 영어로 뭐야? 스윙이야. 그러면 일 번이 흔들리다야. 이 번이 그네야. 됐어요? 흔들리는 거니까. 그래서 거기다가 이렇게 쓰는 거야. 유찬아, 일 번 흔들리다. 그리고 그네 이 번. 이 얘기는 스윙이라는 단어 또 두 개만 외우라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스윙 써. 그런데 네가 썼어. 그럼 뜻 두 개 써. 그럼 이렇게 써야 돼. 이해돼요? 정아 앞자리야. 비워놨어. 앞으로 오세요. 녹음 중이니까 예쁘게 예쁘게 카메라 아래, 아래로 오세요. 그래도 다 보였거든? 유진이 안녕 왔어? 오, 왔네. 왔어. 잘했어.
피씨방에 다 쫓겨났대요.
유진이. 유진아, 책상을 옆으로 빼. 책상을 옆으로 빼. 그렇지. 그러면 거기 앉아.
아, 아파.
자, 들어갑니다. 다음 next 들어갈게요. 밑으로 갑니다. 재생하다 영어로 시작. Reproduce. 한 번 더 시작. Reproduce. 발음해. Produce가 원래는 뭐야? 생산하다 이런 뜻이야. Reproduce 뜻이 뭐야? 재생하다야. 그런데 미안하지만 재생하다 말고 복제하다 동그라미. 뭐 재생산하다 이건 누구나 다 아니까 나 복제하다 할래. 괄호 열고 써. 생식 또는 번식이라고 써. 복제라는 것 자체가 생식하다, 번식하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책을 딱 사서 넘겼는데 제일 장 포유류의 종류, 제이 장 reproduction of 포유류 하면 뭐야? 포유류의 번식. 이해돼요?
네.
재생산 이상하잖아.
됐어? 알 까고 새끼 낳고 번식하는 거라고. 영어로 시작. reproduction 시작. 발음해 시작. reproduction 뭐라고? 번식 또는 생식. 이해돼요? 어? 재생산하다는 다 아니까. 그거 알아두라고. 번식하다 알아두라고. 복제하다. 옆에다가 생식, 번식. 다음 넘어갈게요. 톤 뜻이 뭐야? 일 번? 어조가 일 번이야. 이 번은 뭐야? 색조. 다시 일 번 어조, 이 번 색조. 나머지 버려. 밑으로 갑니다. 개념 영어로 뭐야? 컨셉. 끝에다가 I O N 붙여. 끝에다가 I O N 붙여봐. 영어로 시작. Conception. 됐어요? 그래도 개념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면은 컨셉도 되고 conception도 된다고요. 이해돼요? 그런데 중요한 거 옆에다가 쓸게요. 동사형 쓸게. 동사 들어갑니다. 영어로 시작. Con, conceive. 오케이. 동사. 일 번이 무슨 말이야? 그냥 얘는 무슨 말이야? Conceive 뜻이 뭐야? 예원아, 품다. 뜻이라고. 어, 하고 있나 해서. 단어 외우는 거 신경 써야 돼, 예원아. 이 주 동안 공부하는 습관 영어 잡아야 돼. 물론 되게 짧아. 두 달도 짧아. 근데 이 주잖아. 그래도 이런 공부 좀 하다 대신 들어가야 돼. 발음합니다. Conceive 시작. 품다. 그런데 일 번 생각을 품거나 이 번
마음을.
R, 아이를 품다. 됐어요? 그래서 conceive가 일 번은 뭐야? 일 번은 뭐야? 생각을 품다야. 어떤 생각을 지니다. Conceive the idea. 이해돼? 하지만 두 번째 conceive는 뭐야? 임신하다야. 아이를 갖다야. 그래서 발음합니다. Conception 시작. 한 번 더 시작. Conception 시작. 그러면 일 번이 뭐야? 개념. 이 번이 뭐야? 임신. 이해돼요? 뭐를 품거나 머리로 생각을 품어 개념. 윤경아, 오자마자 그 자세 좀 기분 나쁜데? 일어나요. 자세, 뭐 공부 자세에서 나오는 거야. 준규가 맨날 그렇게 해서 나한테 혼나잖아. 수연아, 일러. 수연이는 안 그런데 준규 맨날 이래. 자, 들어갑니다. Conception 뜻이 뭐라고? 일 번? 개념. 이 번? 임신. 이유는 conceive. 개념을 품거나 아이를 품는 거라. 이해돼?
네.
이해되냐고. 다음 next 넘어갈게요. 초대, 초대장. 영어로 뭐지요?
Invitation.
Invitation. 그럼 초대하다는요?
Invite.
Invite. Invite는 아니까 쓰지 마. 창피해. 그래서 초대장 하면 invitation이야. 나 하나 물어볼게. 투자하다는요?
어, best.
Invest. 큰 소리로 그렇게 들어와.
뭐?
투자하다 invest.
멸치?
헷갈려요? 안 헷갈리죠? 투자는 영어로 뭐라고? Invest. 그러면 말해. 야, 투자 명사로 말해. 시작.
Investigation.
Investigation.
Station.
아니, 투자. 투자, in?
Invest.
Vestive.
아니, in?
Tition. Ment.
어, 뭐해? 왜 그래? 투자, 정아야, 투자.
Investigation.
아니야.
펀드.
아니야. 투자, invest.
ment.
Ment. 정답입니다. Invest.
오. 내가 아까 ment 했는데?
진짜 했다고?
제, 제가 싫다 하세요.
그러면 옆으로 와.
제가 싫다 하세요.
그래야지 내가 보이지. Investment. 이해돼요? 그러면은 뜻이 뭐라고요? 투자. 다시 한번 들어가자. 초대는 영어로 뭐라고? 시작. Invite의 명사 invitation. 투자는 investment. 자, 밑으로 갈게요. 가만히 있어봐. 또 생각난다.
어.
발명하다는요?
Invent.
Invent. Invent. 헷갈리는 단어 말했다고. 됐어요? 그럼 발명은요?
Invention.
Invention. 잘했어요. 밑으로 갑니다. 정확한 영어로 뭐야? 시작.
Precise.
Precise. 선생님, 이거는 free size 옷 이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라 precise 정확한 그 free 아니에요? 정확한 옆에다가 피피 들어갑니다.
아.
Suitable.
자, 정확한. 정확한. 적당한보다는 정확한이야, 민지야. Suitable은 적당한이 더 좋고요. 정확한.
Excellent.
Accom.
액.
<laughs>
Accompany.
액.
Accommodation.
Accomp.
어, 진짜 excellent 아니야?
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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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
뭐야 저거?
Accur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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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로 시작. Accurate.
Accurate.
정확한. 그럼 부정확한은 영어로 뭐야? 시작.
Inaccurate.
Inaccurate. 부정확한. 또 정확한 뭐 있었지? Precise, accurate. 적당한은 아는데 정확한?
안 쓸 거죠?
예, 요거만 합시다. 자, 밑으로 갑니다. 공식적인 영어로 시작. Formal, formal.
Formal.
그러면은 비공식적인은요?
Informal.
비공식적인은요?
Informal.
비공식적인 informal.
Informal.
왼쪽에 in, informal. 그러면 공식적인 말고요. 옆에다가 다른 말 쓸래요. 반대말 하나만 쓸게요. 비공식적인. 비공식적인 하면 뜻이 뭐라고요? 아까? In 시작, informal 시작, informal.
Informal, informal.
그런데 같은 말 하나 더 쓸게요. 영어로 시작. 해줘.
카,
캐.
캐라. Cash.
너 왜 이렇게 오늘 formal하게 옷을 입고 왔어? 넥타이까지. 와, 근사하네. 그랬더니 아니에요. 저기 정답.
캐주얼.
오.
캐주얼하게 옷 입었다. 좀 재밌게 놀아요, 니네끼리. 재밌게 놀아요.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아, 이게 기분이 좋네.
그죠? 민지 사는 게 행복하겠다. 너 학원 매일 나와?
네.
영어로 캐주얼 애들 올, 올 세 번씩 올려주네.
더워서 안 나온다.
그러다 민지 틀리면 우액 이렇게 하고. 영어로 캐주얼 뜻이 뭐야?
비공식적.
비공식적인. 캐주얼하게 옷 입었다 이런 뜻도 있고요. 아, 무슨 미팅? 캐주얼 미팅.
너 어떻게 걔 만났어 어제? 그랬더니 캐주얼한 미팅이었어. 그랬더니 청바지 입고 미팅한 거야? 그게 아니라 뭐야? 비공식적인 만남이니까 다른 말로 비공식적인 만남이었어. 이상하잖아.
우연히 만났어.
오케이! 우연한 만남이었어.
오. 예.
캐주얼.
지금
재밌게 놀고 있어요. 지네끼리. 지네끼리 잘하고 있어요. 아주 그냥 댓글도 잘 달아주고. 밑으로 갑니다. 영어로 particle 시작. 뜻이 뭐야?
입장.
입자. 입자는 밀입자를 말해. 입자 동그라미. 하나만 할 거야. particle. 입자 옆에다가 괄호 열고 써. 조각. particle. 어, 먼지 particle이 이거 다 입자야. 취소하다 영어로 시작. cancel.
Cancel.
같은 말 써. 영어로 시작. call.
Off.
All off. 불렀다가 너 꺼져 하고 잘라버리는 거야. 전치사의 off는요, 뭔가 뱀이 꿈틀거릴 때 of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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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ff 다 잘라버리는 거야. 절단이야. 떨어져 나가야 off야. 됐어요? 자, 밑으로 갑니다. 숙어는요, 다 못 외워요. 내가 말하는 단어만 외우세요. 표시하지 않은 건 외우지 마세요. 됐나요? 숙어 많으면 애들 괴- 괴로워하니까. Come true, 실현되다 해야 돼요. 꿈이 실현되다 영어로 시작. Real?
Come true.
Come true.
Real?
Come true.
웃기고 있네. Real?
Dream come true.
Dream come true 알겠는데 real?
Come true.
Realize.
아.
그거 말하는 거예요. 실현하다, 실현되다, 실체가 되다, realize. Come true. 밑으로 갑니다. Come up to. 어디 어디에 이르다. 옆에다가 써. 어디 어디에 다다르다 이런 뜻이야. Come up to. Come up with. 옆에다가 써. Come up with an idea. Come up with 옆에다가 an 그리고 idea. 뜻이 뭐야?
생각해내다.
생각에.
어떤 생각이 나다 이런 뜻이야. 아이디어가 떠오르다. 그래서 원래는요, 따라하다 보다는요, 그냥 어떤 생각이 떠올라 이게 더 많이 나와요. 영어로 왜요? Come up with an idea. 시작. Come up with 말하라고 시작. Come up with an idea. 시작. Come up with an idea 하고 말하라고. 뜻이 뭐라고? 떠오르다 생각이. 오케이. 다음 next. 뭐뭐로 구성되다. 조금 더 쓸게요. Be 읽어. 일단 시작. Be composed of. 선생님 고르는 것만 알았더니 다 아시네요. 미안해. 이게 중요하면 다 할 거야. 어쩔 수 없어. 자, 뭐뭐로 구성되다. 다른 말로 뭐뭐로 만들어지다, 이루어져 있다. 같은 말 영어로 시작. Be made up of.
Made of.
뭐뭐로 구성되다. Be made up of. 거기 나와 있는 게 be composed of지요.
어딨어요?
Be composed of지요. 거기 있으니까 안 쓸게요. Con, con, consist of 뭐뭐로 구성되다.
Is
거기에 나온 것까지 총 세 개. 뭐뭐로 구성되다, 만들어지다.
근데 그 위에 것도 해요?
이거 이거 당연히 써야죠. 구성되다. 알면 쓰지 마세요.
아니 아니 아니.
시험 문제 낼 거니까.
Compare
알면 쓰지 마세요. 시험 문제 다 왔어요? 따끈한 거? 조금 이따가 쉴 때 주세요.
안 해. 아, 그래?
거기 있다고 생각.
혹시 실장님 유진이 것도 시켰나요?
아니?
그죠? 유진이 오늘 안 왔어요.
응.
다 민경이 것도 시켰나요?
아니요?
민경이도 안 왔어요.
저 여기 있어요.
<laughs>
미안 유진아, 늦어서 어쩔 수 없다.
에, 근데 뭐예요?
진짜 안, 진짜 안 사오셨어요? 자, 뭐뭐로 구성되다.
센스 없어.
자, 밑으로 갑니다. 근데 만약에 실장님이 개수를 봤는데 사왔어. 민경이나 유진이 걸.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돈 뽀뽀해드릴게요.
너무 파격적이다.
아하.
자.
아니.
<laughs>
진짜요?
그래.
장난치셨구나.
난 사랑해요.
너 어떻게 하냐?
녹음되면 뽀뽀해야 돼.
어, 야.
녹음됐어. 안 돼.
내 거 아닌 네 거 같으니야. 지금 내 거 아닌 네 거 같은.
내 청코스를 뺏길 순 없어.
어이씨, 야, 좋겠다, 야. 실장 좋겠네. 자, 들어갑니다.
잠시만요.
자, 밑으로 갈게요. 뭐뭐랑 관련되어져 있다. 들어갑니다. Be concerned in이라고 나와 있는데 with에 동그라미, with가 더 잘 나와요. 뭐뭐랑 관계되어져 있다. 옆에다가 써. 연관돼 있다라고 써. 연관돼 있다. 관련되어져 있다. 연관돼 있다라는 뜻이고요. Be concerned with. 저 하나만 쓸게요.
Rela
연관되어져 있다. 어디 밑으로 내리든가 삼 센티미터. 어디 밑으로 공간 쭉 내리든가. 뭐뭐와 관련 또는 연관되어 있다.
짓다.
관련되어 있다라는 말 생각나는 거 있어요? Be 좋아요.
Relative.
시작. Be rel late ted with. 이거 말고 약간 수준 좀 올려주실래요? 연관되어져 있다. Be 수준 좀 올려주세요. 이제 무서워가지고 다 뭐 돈은 못 걸겠어요. 오늘 좀 많이 써가지고 좀 비쌌어요.
<laughs>
내가 쓰면 알 텐데 연관되어져 있다.
여기까지가
관련되어. 그러면 한번 물어볼게요. 나는 자꾸 팝콘을 보면 영화가
떠올라.
떠올라. 연상돼. 에이에스
엠알.
에이에스 에이에스 B.
<laughs> As. Assemble. Assemble.
Associate.
오케이.
뭐, 뭐라고?
Be associ be asso
Eight.
어소시에이트.
assoici asso
누가 그런 말 했어? 영화관에서?
했잖아 했잖아. Association 연합, 연결, 연상. Be asso C A T D with. 뭐뭐랑 관련되다, 연관되다. 하나만 더 할게요. 수준 높여주세요. Be
아이씨.
어, 소,
응?
Be in. 부교재 팀들 대답해줘.
Invest.
아니야. Be in. 아, 이런 봐. 이게 복정 아이들이 되게 똑똑한 아이들이었는데 지금 단체로 맨날 교과서 누가 누가 이러면서 사 개월을 보내니까 단체로 무식해졌잖아.
원래 무식했는데.
부교재 하면서 좀 이런 거 막 어휘력을 늘렸어야 되는데 be in.
포함되어 있다가?
In. 오케이. 누구야?
꼭 포함돼 있다라면서요?
잘했어.
뭐야, 아니랬어.
Be involved in.
Involved.
보통은 be involved in 뭐뭐랑 연루되다, 그 사건과 관련되다. 나 지금 뭐 했어? 뭐뭐랑 연관되다, 관련되다, 연루되다.
관련.
이해돼요? 그래서 한꺼번에 몇 개? 네 개 외우면 돼요. 네 개 외우면 돼요. 그래서 평소에 많이 느꼈잖아. 외우면서 야, 내가 진짜 은는이가 빼가 다 외우는 심정이 들 때가 있잖아. 근데 와, 쟤는 존나 나보다 빨리 외워. 조금 외웠는데도. 그런 아이들은 기본이 좀 있어서 빨리 보이는 거야. 빨리 보이는 거야.
끝?
밑으로 갈게요.
네.
잠깐만. 지금 한 게 뭐야? 관련이 있다. 영어로 be concerned with. 시작.
Concerned.
Be concerned about 하나만 할게요. Be concerned는 다 똑같은데 뒤에가 about이야. 그래서 시험 문제 이렇게 될 거야. Concerned 들어가는 숙어 두 개를 쓰고 그러면 하나는 be concerned with, 또 하나는 be concerned about을 쓸 거야. 알았어? 각각의 뜻을 구별하세요. 이럴 거야. 얘는 무슨 말이야? 뭐뭐에 관해 about이니까 뭐뭐에 관하여 고려 아니라 걱정하다.
우려하다, 걱정. 걱정하다.
그래서 영어로 시작. Be worried about. 시작. Be worried about. 중학교가 다시 시작. Be worried about. 같은 말이에요. Be concerned about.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선생님 오늘따라 뚱뚱해 보이시는데요. 내가 딱 열받아가지고 That's not your concern.
맞아요.
Never mind. Get out here.
꺼져.
그것만 알아뒀어?
어.
That's not your concern. 그건 너의 관심사 아니야. Never mind. 신경 꺼. 됐어요? 어? Concerns가 무슨 말이야? 걱정, 관심거리. 됐나요? 자, 다음 밑으로 내려갈게요. 숙어가 오늘은 중요한 게 많네. 와, 너희 내일 뒤집었다. 십일 일 다 외우려면. 한 줄 다야, 내일.
필기가 너무 많아.
내일 한 줄 다야.
맞아.
어쩔 수 없어. 줄일 수가 없어. Consist 들어가는 숙어 두 개 동그라미. Consist 위아래 숙어의 동그라미. 그렇지, 그렇지. 위아래 숙어 동그라미 이렇게 묶어서. 그래서 옆에 태우랑 신이는 신규생 좀 챙겨주라. 자, consist 들어가는 숙어 두 개를 쓰고 뜻을 구별하세요. 이렇게 시험지 낼 거야. 알았어?
네.
그럼 너 뭐 써? 하나는 consist in, 하나는 consist of. 뜻이 뭐야? 하나는 놓여져 있다. 하나는 구성되다. 아까 썼네.
구성되다.
여기 있네. 뭐뭐로 구성되다. consist of.
그
시험 문제 얘들아, 이거 하나만 봐봐. 어, be 피피니까 얘도 be consisted of 이렇게 썼어. 그럼 개운하게 하나 틀려주시고 이해돼요? 그냥 consist of 자체로 구성하다가 아니라 구성되다예요. 이해됐나요? 콜. 다음 next 넘어갑니다. Correspond 들어가는 숙어 두 개 동그라미 묶어.
이거 다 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야. 어, 미안해. 여기는 correspond 들어가는 숙어 두 개를 쓰고 각각의 뜻을 구별하세요. 이렇게 낼 거야. 됐나요? 그래서 correspond to 뭐뭐와 일치하다 동그라미, 일치하다 동그라미 가르쳐주는 단어로만 외우세요. 됐어요? 유찬아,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어휘 수업을 해줘. 그러고 나서 요걸 테스트하는 거야. 다음에 외우면 되는 거야. 숙제야.
안 하죠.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Correspond with.